와, 하나님이다! 친구들도 주제를 한번 외쳐볼까요? 와, 하나님이다! 안녕 친구들! 지금은 말씀오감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생수의 바다자 꾸미기를 할 거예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성전에서 흐르는 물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성전에서 흐르는 물은 온 세상으로 흘렀어요. 성전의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생물들이 다시 살아났어요. 심지어 죽어있던 바다도 다시 살아났어요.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어요. 그럼 성전에 흐르는 물로 다시 살아난 바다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다는 무슨 색깔일까요? 그 바다에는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을까요? 선생님은 파란 바다에 물고기와 조개와 산호가 사는 아름다운 모습을 상상해 보았어요. 친구들도 성전에서 흐르는 물로 다시 살아난 바다를 상상하며 생수의 바다자 꾸미기를 해보아요. 짜잔! 생수의 바다자를 꾸밀 재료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파란 점토도 있고 투명자도 있어요. 그리고 반짝이도 있고 소라와 조개 껍데기도 있어요. 물고기 스티커도 있고 돌고래 비즈도 있고 반짝이는 스팽글도 있어요. 그럼 이 재료들로 생수의 바다자 꾸미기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투명자를 꺼내서 뚜껑을 열어주세요. 우리가 꾸밀 바다는 바로 여기에요. 친구들, 파란 바다는 어떤 재료로 꾸미면 좋을까요? 그래요. 파란색 점토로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점토를 동글동글 빚어서 여기에 촘촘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상상한 바다를 마음껏 꾸며주세요. 선생님은 소라도 붙이고 조개도 붙였어요. 그리고 반짝이를 이용해서 산호도 붙였어요. 여기에 있는 물고기 스티커도 붙이고 반짝이는 스팽글 조개도 군데군데 붙여서 예쁘게 꾸며주었어요. 친구들도 다 꾸며보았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면 와! 멋진 생수의 바다자가 완성되었어요. 성전에서 흐르는 물, 생수가 바다에 흐를 때 죽었던 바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우리도 집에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은혜의 생수가 흐르길 원해요. 성령의 생수가 흐르길 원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희망을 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주제를 외쳐볼까요? 와하나님이다! 안녕 친구들!